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일일일구 대책이 나오고 이십 일부터 효력이 발생했죠. 그 이후에 또 하루가 지났고 첫 번째 주말입니다. 과연 시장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현장과도 또 연락을 취해보고 분위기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일일일구 대책 그 이후의 평가와 후폭풍, 부작용, 거기에 관련된 이야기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죠. 김포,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왔습니다. 직전까지는 말이죠. 근데 그 다음 지역은 어딘가? 또 두 번째는 다음에 또 묶일 지역은 어딜까? 뭐 이런 궁금증이겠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하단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놀라운 부동산 전용 강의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자, 먼저 이 일일일구 대책에 대해서 시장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고 또 많은 대중들이 어떤 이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뭐 일단은 일정 기간이 지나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서 평가를 하는 게 맞겠지만 그러지 않아도 평가가 돼버리는 그런 단순함을 지닌 것이 이 일일일구 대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이게 과연 깊은 고민을 하고 내린 대책이 맞느냐, 뭐 이런 판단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사실상 제일 많이 들은 건요, 할 말이 없다. 말 그대로 부정적인 얘기로 하는 게 아니라 어, 뭔가 할 얘기가 있으려면은 내용이 많아야 되잖아요. 근데 별 내용이 없는 것 같다라는 게 예, 많은 분들의 판단과 평가입니다. 자, 일단은 정리를 해보면요. 어, 일일일구 대책의 핵심 내용은 많은 분들이 꼭 봐야 되는, 잘 인지해야 되는 이 부분은 규제 지역이 아닌가, 이 조정대상 지역 확대가 아닌가 싶고요. 어, 실제로 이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전세 대책 같은 경우에는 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영향점, 성공 확률 자체가 굉장히 낮아 보인다. 자, 일단은 계획은요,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서울만 보자면 가장 문제가 이제 서울에서 파생이 되고 있으니까 서울 삼만 오천삼백 호, 그리고 전국으로 따졌을 때 십일만 사천백 호인데요. 이 수치도 숫자로 보면 어, 그래도 좀 공급될 수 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어, 일단은 이십이 년까지니까 이 년에 걸쳐서 공급되는 부분이니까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많은 물량이라고 평가 내리긴 어렵죠.
자, 그리고 그마저도 아, 아파트가 지금 문제가 되는데 전세대란의 타겟이 뭘까요? 지금 삼, 사인용 이 삼십 평대, 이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그쵸? 지금 삼십 평대 아파트 서울 중심권은 뭐 이억, 삼억 오르는 게 다반사기 때문에 몇 달 만에, 예, 이게 문제거든요. 이건 이전에 영상, 이 대책이 나온 직후에 제가 평가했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지금 수치가 계산된 기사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이 십일만 사천백 호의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수치를 또 기사로 보니까는 더 가관입니다. 네, 거의 뭐 일, 이인 주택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일, 이인 주택은 이전에도 요즘에 뭐 투룸 공급 많아졌다고 보는데, 그래도 쓰리룸 공급이 예전보다 많지 않거든요. 요즘 거의 투룸이 원래 변종이에요. 원래 예전에는 원룸 아니면 쓰리룸으로 지었는데, 이제 요즘에 다세대 주택이나 보면은, 어, 투룸을 많이 짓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이 투룸도 이제 세 명이 들어가긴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상 신혼부부가 들어갈 사이즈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 이인 그 주택을 늘리면 효과가 크지 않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런 신혼부부들은 이동이 굉장히 빨라요. 여기서 뭐 눌러 앉지 않습니다. 애만 한 명 생기면 바로 이사하거든요. 예, 실제로 이 일, 이인 주택의 경우에는 또 월세 비중이 높은 곳, 특히 원룸 같은 경우에는 월세 비중이 높고요. 그리고 이런 이인 주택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거지 이동이 빠른 편이라서 이번 임대 입법, 갱신 청구권이 정말 이들에게 도움이 되지도 사실상 않습니다. 네. 주인들도 나가라고 별도로 얘기하지 않을 정도로요. 이게 없어도. 예. 다시 또 구하면은 그 임대 중개 수수료나 이런 게 더 데미지가 느껴지다 보니까, 어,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네. 임대 입법에 영향이 크지 않은 그런 주택이기 때문에, 어, 전세대란이 적용되는 타겟 자체가 이 삼, 사인용 아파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기에는 이 주택들이 십일만 사천백 호가 들어가 봐야, 어, 이 숫자만으로도 그렇게 많다고 평가 내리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영향점도 크지 않다. 이게, 어, 일일일구 대책, 전세 대책의 내용입니다. 자, 이 십일만 사천백 호 보면요. 이 삼 개월 이상 비어있는 공공임대주택 삼만 구천백 가구, 그리고 신축 빌라 오피스텔 등을 엘에이치가 매입, 이게 사만 사천 호예요. 그리고 월세 아닌 전세용 공공임대주택이 만 팔천 호, 그리고 빈 상가 호텔방 리모델링이 만 삼천 호. 예, 딱 이것만 봐도 한숨이 좀 나올 정도로 이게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전세 대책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숫자로 나왔잖아요. 이것도 또 확정적인 게 아니라 사만 사천 호를 앞으로 계속 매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적당한 가격 수준으로 해서 매입을 해야 되는데 이때까지 물량을 맞추려면은 어, 예전에는 이 미분양 나거나 악성 분양, 예, 이런 것들을 매입을 했었는데 이 숫자를 맞추려면은 이제는 시중에 지금 있는 신축 빌라 오피스텔은 다 매입을 해야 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 수치를 보면은 그마저도 이제 평수가 작은 이 사십 제곱미터, 육십 제곱미터 이 정도의 임대 아파트, 예, 이천 가구밖에 없습니다. 아파트는. 나머지는 다 이런 대체주택이라는 거죠. 자, 돌파구 자체가 지금 매입을 많이 해서 숫자를 맞추는, 예, 숫자 맞춤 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게 또 공교롭게 사, 사네요. 사만 사천호. 예. 그래서 앞으로 이 매입이 엄청나게 이루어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례로 들면은 이번에 기사도 나왔지만 이 모 국회의원, 예, 그 쓰리룸 빌라, 예, 가봐서 또 이게 아파트랑 뭐 다를 게 없다, 방도 세 개고 좋다, 뭐 이렇게 문제를 보였던 그 기사의 주인공 주택을, 어, 제가 알아요. 아는 곳이거든요. 거기 이제 엘림 땡땡땡이라고, 예, 기사에 나와 있는데 그게 거의 일 년 넘게 이 년? 예, 상당히 오랫동안 이 미분양이었던 주택이거든요. 예, 쓰리룸 빌라인데 그 앞에 초등학교가 있는 건 맞습니다. 예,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어요. 근데 거기가 뭐 주거 환경이 엄청 좋고 이 많은 삼, 사인 가구가 들어가서 살고 싶어 하는 뭐 그런, 어, 이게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뭐가 안 좋지? 라고 생각할 정도의, 어, 그런 빌라는 사실 아니거든요. 예. 오히려 바로 앞이 이 도로가라 가지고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 길이 또 차가 저녁에 우회로라 가지고, 어, 가끔씩 그 좁은 도로기도 한데 차가 많이 몰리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소음도 있고 여러 가지로 뭐 좋은 주택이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려운데, 어, 제 생각에는 본인들이 먼저 빌라에 들어가서 빌라랑 아파트랑 다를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먹힐지 모르겠지만, 본인은 뭐 강동의 아파트, 신축 아파트 살면서 이 거기에 쓰리룸 빌라, 예, 거기다가 문 열면 먼지 막 들어오고 차 다니는, 어, 차가 바로 문 열면 오 미터밖에 안 돼요. 오 미터. 예. 그런 주택인데 과연 효과가 있을까? 예, 아파트 임대가, 전세가가 옆에가 뭐 일억, 이억 올랐다고 해서 아, 그냥 빌라 들어가겠다고 들어가는 수요가 과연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죠. 이제 부산, 대구, 김포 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틀째 됐는데, 뭐 물론 한 두 달 정도는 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움직임이 어 예전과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 지역도 있고요. 그리고 오히려 예전과 다른 패턴을 보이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자, 일단 부산하고 대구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에 이 조정 대상 지역에 지정이 되면은 바로 뭐 급매물들이 좀 나와 주거든요. 근데 부산하고 대구는 어, 그런 큰 움직임이 잘 안 보이고요. 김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런 패턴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어, 이 급매물의 수준이, 수량이 그렇게 또 많다고 보긴 또 어렵거든요. 지금 수준으로. 다만 이 호가가 좀 조정된 매물들이 어, 일정 부분 나왔다. 근데 그 비율이 예전에 규제 지역으로 지정됐을 때와는 약간은 다르다. 그래서 이 매물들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앞으로 이 가격이, 김포 가격이 많이 꺾일 것이냐, 꺾여서 그때쯤 사면 되느냐, 예, 판단을 하셔야 될 텐데, 저는 오히려 지금이 기회이고 나중에 가면 갈수록 이 가격이 더 꺾일 확률은 굉장히 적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겠지만 지금 이 매물들이 오히려 이제 투자자들이 던지고 나오는 매물일 확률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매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예전처럼 이 비규제라고 해서 투자 수요가 막 몰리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이 김포와 파주를 보면요, 어, 일일일구 대책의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기 이전에 이제 김포와 파주는 이제 다르게 길을 가게 됐는데, 어쨌든 간에 그 이전까지 패턴 보면은 어, 육일칠 그때 거래가 좀 많이 나왔고요. 그쵸? 규제 지역에서 피해지면서 거래가 많이 나왔고, 다음에 이제 시월달 임대 입법 이후에 이 개월 지나고 이 서울권의 중심지부터 전세가가 급등하면서 어, 시월 달에 이 매매를 선택한 수요자들이 많았거든요. 유월 달에 거래가 많았던 그 주체와 시월 달에 거래 주체가 약간 성향이 다른 겁니다. 지금 나오는 물건들은 거의 대부분 아, 육일칠 이후에 들어간 예, 투자 수요들의 매물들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파주하고 김포하고 같은 패턴으로 움직였거든요. 지금 김포만 오르고 파주는 안 오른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파주에서 더 치고 갈 수 있는 확장성이 그리 높다고 평가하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다만 이제 수도권에서 남은 비규제지가 얼마 없기 때문에 예, 톡톡히 어, 덜 오른 지역까지 어, 충분히 올라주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에 이 파주만 묶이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파주도 묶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 묶여서 갑자기 파주로 쏠리는 인원들이 꽤 늘었지만 여전히 김포에 쏠린 눈이 줄지 않았다. 예, 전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실수요자들이 그 대상자들이다. 그래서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은 어, 이 추세가 지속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금 가격이 조금 내려진 상태로 나온 물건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말을 드리는 거고요. 자, 아직 전체적인 가격 수준 템포를 보면은 서울 대비했을 때, 그리고 수도권의 예, 신축 아파트들, 그리고 이 호재가 있는 이 많은 중심 아파트 중에서는 아직 저가입니다. 네, 서울 대비도 그렇고 수도권 전체를 봐도 저가의 신축 신도시 메리트가 있는 지역입니다. 게다가 골드라인이 뚫렸고 거기에 따른 효과, 그리고 뭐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뭐 자료에 나와 있지 않았습니까? 지티엑스 D 노선. 예, 앞으로 이 지티엑스 D 노선이 또 호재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면을 고려했을 때는 아직 싸다. 다만 김포를 고려하실 때 아무래도 이 지역에 따라서 어, 비행기 소음이 좀 강한 단점을 지닌 지역도 있고, 또 어, 위치적인 특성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잘 고르셔야 되는 지역은 맞기 때문에 에, 임장을 충분히 하시면서 보셔야 되는 지역이 아닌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김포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 조정대상 지역이 지정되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예전의 패턴과는 다르기 때문에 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이 그럼 최근에 이 급등세를 보였던 김포의 다음은 누구냐? 예, 풍선효과 강세지는 어딘가? 자, 일단은 뭐 파주죠. 뭐 파주입니다. 이미 지금 거래가 많이 터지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연락해보니까 바로 얼마 전만 하더라도 김포 전화하면 통화가 안 되고 점심 식사 못 하시고, 점심 식사가 뭡니까? 저녁 식사도 못 하고 주말도 없고 야근하시고 그랬었는데 파주가 지금 그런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예, 또 연락이 잘 안 되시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는 다 나타나는 현상 같고, 아무래도 이 지티엑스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일전부터 뭐 가격이 싸다라고 보긴 어, 어렵죠. 물론 뭐 수도권에서는 낮은 가격대긴 하지만, 예. 자, 거래량 유월하고 시월 급증한 패턴이고요. 김포랑 같은 패턴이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일일일구 대책 이후 이제 이틀 지났지만, 어, 많은 수요자들이 타 지역보다는 좀 많이 쏠리는 쏠림 현상이, 예, 보이고 있고요. 어, 앞으로 당분간은, 예, 당분간은 수도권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그리지 않을까, 예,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그에 따라서 십이월 중에 묶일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 아무래도 수도권 파워가 있으니까. 근데 뭐 수도권에서 이제 파주만 남은 게 아니죠. 또 여주시도 있기 때문에 여주시도 이제 신축으로 해서 경강선 다니고 뭐 호재가 나름 있고 아직 완성이 덜 된, 에, 또 도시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또 다음 타겟이 되지 않을까. 뭐 두더지 잡기도 아니고 계속 뭐 바뀌죠. 자, 십이월에 또 묶일지 안 묶일지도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예, 그럴 확률이 좀 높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남은 게 별로 없으니까. 자, 그리고 또 새로운 행정도시를 만든다고 하는 이 세종시, 예, 세종시 진짜 무섭죠. 이게 뭐 무서운 상승률을 보이는 최고의 도시인데 여기만 오른 게 아니라 인접지까지, 예, 부동산 이 학개론을 보시게 되면은 그 인접에 있는 효과를 받는 이 부동산은 이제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부동산 자체가 어, 위치적 특성에 의해서 어, 여러 가지 효과가 옆에 있는 인접지까지 이어지는 효과에 대한 이론이 있는데 딱 그렇습니다. 예, 세종시 인근은 지금 다 오름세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뭐 세종뿐만 아니라 가까운 인접지 많죠. 거기서 이제 비규제 지역, 예, 여기에 상승이 또 최근에 많이 포착이 되거든요. 특히 어디냐? 계룡하고 천안입니다. 예, 계룡하고 천안. 근데 최근에는 또 공주까지. 지금 지방은 어디 하나 뭐 빼놓을 수도 없게끔 이 인구가 좀 몰려있는 많이 사는 도심 같은 경우에는 다 지금 상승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해제 관련돼서 발표도 했었죠. 십이월 중에 해제를 할 수 있다고. 많이 거론되는 것이 이제 양주, 예, 양주에서 이제 옥정 빼고 나머지, 그리고, 어, 청주, 예, 푼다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청주 같은 경우는 풀리면은 다시 또 날아갈 겁니다. 예, 청주가 일단은 자체 호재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세종시랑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풀리게 되면 또 날아갈 거예요. 지금 뭐 공격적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 소식만 듣고도 진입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많은 지역들을 얘기를 했는데, 어, 이들 지역 같은 경우에는 비규제 지역, 물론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수한 지역들은 거의 다 묶이게 되었죠. 이 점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나중에, 어, 출구 전략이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시야를 좀 바꿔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비규제 지역이나 외곽 지역보다는 이제는 중심지 쪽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또 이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당장에 세금 계산하시면서 아, 지금 세금 낼 게 너무 많다, 여기에 세금에 빠져서 초반부터 있다 보면은 정리할 때 세금을 생각하시고 초반에 살 때만 세금 생각을 하셔야지, 중간에 들고 있을 때 세금을 많이 생각하다 보면은 정리로 가거든요. 머릿속이. 아, 이걸 뭘 팔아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몰입하다 보면 결국에는 팔고 후회할 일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이건 뭐 제 경험이기도 하고 다른 분들 경험이기도 하니까 거의 뭐 확실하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어, 당장의 세금을 계산하기보다는 장기 보유로, 어, 끌어갈 수 있는 전략을 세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어, 장기로 가져갈 게 아니다 라면은 이 다주택보다는 똘똘한 한두 개, 두세 개 요 정도 선으로 멈추어야지, 어, 주택을 지금 여러 개를 쭉 끌고 가시는 건 좋지 않은 전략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이제 지치거든요. 예, 다음 정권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래서 최대한 이 어디를 갈 때는 똘똘하게 잘 싸야죠, 짐을. 장기로 갈 거니까. 자, 그리고 또 이제는 투자를 한다면 주택을 늘리는 투자보다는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 일단은 이 증여를 하셔서, 예, 증여를 확실히 하셔서 세대 분리를 통해서, 어, 세대 분리가 되면은 무주택 세대가 하나 또 생기는 거잖아요. 예, 지금 시장은 확실하게 무주택 아니면 일 주택자가 철저하게 유리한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포지션을 내가 만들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증여를 하시고 세대 분리를 통해서 장기 플랜을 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이 상태에서 뭐 자본이 적으시다면 지금 현재 굉장히 그 눈에 띄는 점은요, 많은 자본들이 지금 향하는 길목이, 어, 공공재개발에 관심을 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늘고 있어요. 처음 나올 때만 해도 이렇게 뜨거워질 줄은 몰랐는데요. 지금 신청하는 지역만 해도 장난이 아니고, 지금 동의율 보니까는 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지역, 오십 퍼센트가 넘는 지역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그 정도로 그 지역들이 공공재개발을 통해서라도 빨리 아파트로 가고 싶어하는 수요자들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 공공에 이만큼 그 물량을 예, 주겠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정부 입장에서는 이걸 마다할 일이 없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어, 외부에 보이기에도 이러한 공공 물량을 늘리는데 도심지에, 그것도 서울의 중심지에 공공 물량을 획기적으로 늘리는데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딱, 두 가지 니즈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전략도 전 나쁘지 않다, 예, 유효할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음, 주택이 아닌 비주택으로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오늘은 일요일 일일일구 대책 직후 일요일입니다. 자, 시장의 반응 어떤지 예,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무주택자나 일주택자라면 지금이 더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보이고요. 다주택자라면 조금 조바심을 내려놓고 어, 장기의 플랜을 세우는 게 좋지 않나. 음, 각자 도생, 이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각자 어울리고 나에게 맞는 포지션을 어, 취해주는 게, 가만히 있지 않는 게 지금은 사는 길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이 많은 부동산 정보들 궁금하시면 또 멤버십 가입하셔서 이 놀라운 부동산 강의 들으시면 됩니다. 강의 참여하시는 방법은 놀라운 부동산 카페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카페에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참여하시는지 잘 쓰여 있습니다. 자, 오시면은 이렇게 많은 뭐 공공재개발 관련돼서도 예, 또 제가 강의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관련돼서도 좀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어, 앞선 뭐 지역들의 변화나 뭐 여러 가지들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멀리서 못 오신다면 아, 멤버십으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일요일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또 다음 시간, 다음 주에 여러분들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